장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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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수백만 명의 왜군이 성벽 바로 앞까지 다가왔사옵니다.
권율 장군이 음, 음, 삼군 통제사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합참의장이죠. 어, 군인 중에서는 계급이 제일 높았죠. 에, 그 사람이 지장, 용장, 덕장이라. 어, 수원에 세마, 세마역이 있어요. 수원에 가면. 세마역이 있는데 거기 있어도 어, 왜군에 포위돼 가지고 그 말에다가 쌀을 부어 가지고 그 고지에서 밑에 있는 군인들이 쳐다보게 해가지고 그 쌀을 말에 등에다 부으니까 그게 물인 줄 알고 쟤들은 목, 목말라서 죽을 거다 했는데 저렇게 물이 많구나 해가지고 일본군이 철수했다고 그래요. 음, 그러니까 그만큼 지략, 지장이고 또 여성들이, 동네 여성들이 전부 같이 전투를 했으니까 덕장이잖아요. 덕이 있는 장군이라. 예, 그런 장군이 전국에서 전투를 벌이다가 행주산성을 마지막으로 거기서 일본군을 격퇴했죠. 그때 그 권율 장군은 너무 역사에서 좀 소외된 것 같아. 큰 전과를 올렸는데. 그래서 이 권율 장군을 재조명하고 이 나라의 위기에 그 우리 행주 치마를 입은 그 한국 여성들이 세계 전쟁사에 가정주부들이 돌멩이를 싸가지고 행주에다가 앞치마에다가 돌멩이를 싸서 전투를 한 거는 처음입니다. 음, 우리나라 역사에도 그게 길이, 길이 교육용으로도 알려져야 되는데 많이 그 덜 알려지고 있죠. 음, 그래서 어, 행주 권율 장군의 동상을 앞으로 음, 이순신 장군처럼 어, 각 초등학교나 또 광화문이나 이런 데 앞으로 건립을 할 작정이에요. 음. 그래서 우리 민족의 이 자주국방 그런 정신을, 자주국방 정신을 가정주부들이 전투에 참여하는 건 대단한 일 아닙니까? 음. 그래서 이게 자주국방을 어, 또 세계에 알리고 또 우리 그 행주치마 여성들이 이 부패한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들이 많아요. 이거를 그걸 다 물리쳐야 되겠다. 그래서 이 나라를 좀 바꿔야 되겠다. 이래서 이제 그런 행주 대첩 앞에서 하게 되었습니다.
네네. 이제 행주산성에서 이제 하시는 건 행주 부정부패.
음. 그러니까 부패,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많다는 그 부패한 정치꾼들이죠.
네.
부익부빈을 만들고, 그리고 항상 당파 싸움만, 여야 정치가 예, 계속 보복 정치, 서로 보복하는 거 아닙니까?
네. 이,
서로 대통령들을 구속시키고, 어, 또 뭐 다음 대통령 하면 또 다음 대통령 구속시키겠다고 하니까 안 되죠. 그래서 보복 정치를 뿌리 뽑겠다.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부터는 이제 대통령을 가지고 우리가 싸우는 그런 거는 이제 보이지 말자. 국민들이 투표를 잘못한 탓이지. 대통령한테 대통령 치고 애국하지 않으려고 하는 대통령 없습니다. 국민들을 잘 살게 안 하고 싶으면 대통령 없어요. <laughs> 그렇죠?
예,
대통령들만 나무란다고 되는 게 아니라 우리 국민들이 조심을 해야 돼요.
네. 국민들이
우리 국민들이 각성을 하고 투표를 정신 차리고 해야지. 맨날 그냥 권력만 바꾸면 되는 줄 아는데 뭔가 새로운 인물, 선견지명이 있고 미래지향적인 인물을 찾아야 되는데 맨 여야에서만 그걸 찾으려니까 여당 야당이 낮에는 싸우지만 밤에는 서로 친한 사이들이에요.
이,
음, 그러니까 그게 우리는 그게 딴 판 줄 아는데 여야가 하나라고 보면 돼요. 음, 권력 바뀌어봐야 마찬가지입니다. 그 새술은 새포대 담아야지.
해야 된다. 예.
예. 그럼 여다 야다 해서 권력이 바뀌는데 그게 뭐 허경영 찍으면은 뭐, 뭐 저, 저게 된다. 그 사람들은 사표가 된다. 이런 심리를 가지고 투표하다 보면 허경영 설당이 없죠. 그래서 사표 염려 안 해도 됩니다.
사표 염려 없이,
어. 그냥 이번에는 이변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아, 나는 뭐 그, 어, 관심이 없어요.
음,
나는 일 퍼센트 이상 득표했다고 보니까.
일 퍼센트 이상을.
<laughs> 나는 적어도 십 퍼센트는 득표했다고 보거든. 음. <laughs>
아, 제가 저기 잠실역에서 유세하시는 거 보고 감동받았었어요.
아니, 제가 가는 데마다 유세하면은 사람이 구름처럼 몰리는데 그 표가 다 어디로 갔습니까?
음, 음.
아, 그럼요.
열정을 받았어요.
우리는 뭐, 저, 홍대 앞이나 신촌이나 뭐 여러 군데서 했잖아요.
네네네.
여러 군데서 했는데, 우이동이나 여러 군데서 했는데, 상계동, 뭐 거기다마다 구름 우리가 많았죠.
음,
음, 열정이. 그 내 찍었, 찍었던 사람이 나는 많다고 봐요. 근데 어쩌다가 그 일 퍼센트 나왔는지. <laughs> 아, 그럼, 그럼.
지, 그만큼 지지자가 확보돼 있다고 자신.
아이, 말도 못하죠. 국회의원을 이백오십오 명을 내보냈잖아요.
이백오십오 원, 예.
뭐, 거기서 여자 후보만 해도 삼십 퍼센트 내보내가 팔억 사천이백을 받았잖아요.
그렇죠. 예, 예.
우리 헌정사상 처음 있는 일이에요.
음,
그 있을 수 있는 일이, 아니, 그런 법이 있는지도 몰랐다고 그래, 여야가. 나도 몰랐죠. 음.
그 저 우리 조직이 아마 현 한국 정치 조직 중에 제일 클 겁니다. 나는 매월 백오십만 원씩 연 천팔백만 원을 주고, 이재명 후보는 연 오십만 원, 한 달에 사만 원 준다고 그러죠?
예, 예, 예.
음, 사만 원에서 이만 원까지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그런데 뭐 이재명 후보도 훌륭한 사람 후보니까 어, 기본소득을 나중에는 올리겠죠. 그러나 그 정도는 국민의 용돈 수준도 안 된다. 이게 이제 평가죠. 음. 그 다른 차이점은 나는 국가 예산을 칠십 퍼센트 줄여요. 그래서 사백조를 확보하고, 사백조를 확보하고, 또 조세 제도를 개혁해가지고 연간 사백조가 더 들어와요. 그래서 팔백조가 확보됩니다. 조세 통폐합과 또 여러 가지 조세 문제를 에, 탈세를 방지하고, 또 브로커 오백만 사업자를 허용하면은 누수되는 세수가 연간 사백조가 늘어나요.
예.
그러면 팔백조를 가지고 분명히 국민배당금을 주고 다 할 수, 결혼하면 삼억, 애 낳으면은 오천만 원.
예.
이걸 줄 수 있어요. 월 백오십만 원.
충분하다.
국민배당금 충분한데 저분들은 기존 예산 오백육십조에다가 플러스 알파를 주겠다는 거예요.
네.
기본소득을.
기적이죠.
어, 그러면 그거는 어, 국가가 너무 부담을 갖는 겁니다. 뭐 그렇게 기본소득과 허경영의 국민배당금은 이번에 그 신문, 신문, 최서진 신문,
네. 아, 가격이 문화일보 제가 봤습니다.
문화일보, 예?
네, 강성진 교수. 강성진 교수님이.
어, 강성진 교수, 고려대학교 경제학 교수가, 안 가져봐도 돼.
예, 예, 예.
고려대학교 경제학 교수가 이야기했죠?
예, 예.
허경영의 국민배당금만 가장 부합된다. 배당금으로.
생각하시는 거예요?
아, 백 퍼센트 실현 가능하죠. 만약에 헌법 일 조를 내가 바꿔서 헌법 일 조 대한민국 민주공화국이다 이거를 없애버리고 대한민국의 국민은 누구나 십팔 세가 되면은 매월 백오십만 원 이상, 그러니까 최소 미념이 백오십만 원이고 예산이 많이 절약되면 한 달에 이백만 원도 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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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백오십만 원 이상의 국민배당금을 사망시 죽을 때까지 지급받음으로써 중산층의 생활을 보장한다.
네. 네.
이게 헌법 일 조입니다.
네. 네.
그 헌법 일 조를 바꿨습니다.
헌법 일조로 바꾸겠다. 네.
이데올로기에서 의식주 문제로 국민, 국민의 기본 생활 문제를 일 조에다 넣겠다.
네. 음. 네네네.
왜냐하면 지금 너무 생활이 어려워서 국민들이 허덕이잖아요.
네네네.
여기 뭐 이념이 무슨 큰 문제가 있습니까? 에?
그래서 대한민국 국민은 헌법 일 조에 분명히 국민 배당을 받는다.
네, 분명히 가능한 거예요.
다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대통령이 되면 이 개월 이내에 십팔 세부터 백 살까지 무조건 일억을 주는 거예요.
네. 네.
그게 코로나 지원 자금인데 그럼 무상으로 주는 겁니다. 일억을. 그러면 그 전 국민이 일억을 받는다는 게 적은 돈이 아닙니다.
그렇죠.
이천조입니다.
예, 예.
그 이천조를 일단 풀어요.
풀 재정이 있나 때요.
있습니다. 양적 완화.
아,
대통령이, 국가 대통령이 채권을 발행해서 한국은행에서 재정을 차입하는 거예요, 국가가.
음. 일단 당선되면 무조건 이 개월 이내에 일억을 주고 오겠다.
아, 이 개월 이내에 준다.
십팔 세 이상.
그렇죠. 그러니까 돈이 없는 사람은 허경영이가 대통령이 되고 나면 이 개월 이내에 돈이, 돈을 다 백 퍼센트 받을 수가 있어요.
네. 네.
일억을.
네, 네,
그러면 그 일억을 가지고 뭐 코인을 해서 날린 사람, 뭐 이런 사람이 많아요.
네.
자살 직전에까지 간.
네, 네.
이런 모든 젊은이 신용불량이 돈만 전부 다 해결이 되는 거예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